오늘도 안산길에 왔습니다. 이 메타스퀘어 나무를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응? 칼라가 참 잘 나오네요. 지금 오후 4시 조금 지났는데 햇빛이 아주 잘 나옵니다.
그래도
경찰에 오는 거야, 엄마. 봐봐.
그 집이 세 번
아유, 좋네요. 경치만 찍습니다. 저기 시끄러운 소리가 막 들리는 거 보니까 여기 쉼터가 다 왔네요. 여기가 쉼터.
아닐걸 여기 들어왔을걸?
그러니까 요 발언은
오늘 사람들이 많이 올라갑니다. 메타세쿼이아 올라가세요. 아이고, 사진이 참 잘 나오네. 평상시는 이렇게 안 나왔는데.
몸의 그 심장을 느껴가면서 내 호흡을 느껴가면서 자기 호흡을 스스로의 호흡을 조정해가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딜 가나 좀 이렇게 시끄러운 모양이야. 아이, 오늘은 사진기의 칼라가 너무 잘 나온다. 너무 잘 나와서 이거를 끌 수가 없네. 다 정말 푸른 녹음이 너무 잘 나오네. 어이구, 이거 안 찍어주고 가면은 얘들이 섭섭해하겠다.
토요일 날 또 애기 데리고 오고. 지영이는 그냥 혼자 얼마나 애한테 됐는지 나 얼마나. 아, 그러니까 내가 애 낳아서 키우라 했더니 아, 질렸나 봐. 지금도 그렇게 잠이 없어요. 아주. 아유, 학교 들어갔는데도 잠도 안 자고 10시, 11시, 12시까지.
나 아침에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려면 힘들지. 8시 반에는 일어나야.
무섭다 막 이러고 해야 12시 넘어야 돼. 그래도.
그런데 아침
잘 나온다.
성북동 쪽에 갔다 오고. 아이고, 그렇게 자면.
아유, 정말 이따가 한번 보십시오. 너무 잘 나와요, 칼라가. 지난번에 찍은 거는 날도 흐리고 해서 그런지.
혼자 커가지고 그냥 애기
그러니까 혼자 있으면 어린 양반이.
응.
얘도 그래. 어린 양, 아이고, 네가 동생이나 있으면.
뭐든지 갖다 바치니 뭐 먹고 싶은 게 뭐가 있어. 배고프야. 응? 근데 원래 다 해도 되고 뭐. 아이고, 그런데 없어서 못 먹는데 정말 막 작은 애, 큰 애 뭐 따로 잡대.
여보, 진짜 너무 좋네.
등치가.
오늘 날이 너무 좋다.
먹고도 막 먹고 뭐든지 다.
아, 저 형보다 더 크다.
안 맞게 크대.
응, 그래, 큰 애가.
응, 큰 애가.
응, 작은 어렸을 때는 좀 큰 것 같아.
응. 아니, 안 컸어.
내년에 나오면.
저거 건강검진 때.
응, 그래서 알랭이 죽겠다 이렇게.
아니, 그건 어차피 돈 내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거기서 안 좋다고 하면 이제 검사를.
아니, 이제 근데 응, 나도 내년에 이제.
내년에. 나는 올해 대장 검사만 있어? 아니, 대장.
그거 변으로 하는 거? 난 연락 왔는데 안
이게 이제 올라가는 길, 옛날 길입니다.
귀 자를 거야, 나중에.
자르기는 못 잘라.
이어 붙일 거야?
<laughs> 그냥 하는 거지.
봤으니까 이제 에이, 됐다 이제 돈 챙기고 뭐 돈이 걱정은 아니구나.
아, 좋다. 이 광경. 냄새도 좋네. 이 소나무 냄새인가? 이제 여기 봉은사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여기네, 여기 봉은사 내려가는 길.
그냥 올해는 그냥 안 하고 그냥.
탁 밀고 싶은 충동이.
나 좀 찍어줄게. 호은이도 잔다. 아니, 자는.
어. 아이고, 꽃이 많이 폈는데 이거는 무슨 꽃인가?
여기서 찍었어?
그거 앞에 새파란 거 아까 우리 들어올 때 그 입구.
여기는
너무 예뻐.
와. 카메라
여의도가 보인다, 여보? 육산 빌딩이 좀 보이는 거 봐.
많이 나오는 시간에 조금 더 일찍 가거나.
이 안산의 안자가 언니 말 안자 할 때 안자래. 말 안장 사다 그래.
저기 반환점에 돌아왔습니다. 이거 카메라 찍기가 힘드네. 이게 삼성폰의 단점인지 아니면은 내가 뭘 잘못해서 그런지 터치하면은 잘 안 먹는 때가 많아요. 어이쿠, 여기도 이제 이거 다 보이네.
여보 아니면은 뭐 서대문 국립공원 쪽으로 내려갈래?
3이면 한 번에 3이 간다라는
여보 국립공원 쪽으로 내려갈래? 코모도토다. 코모도토다. 코모도토. 코모도토.
얼음 점점 내려가고
약간 경우가 있을 것 같아. 한 그런 거?
근데 몇 년째 이렇게 되는데 내 생각에 계속
벌도 있네. 언니도 우리 똑같이 그래, 언니도랑 너랑 물이 비슷비슷해.
하지만 제가
여기 벌 좀 봐. 언니도 이게 얼음이 안 녹아.
줄 알아요?
실제로 떨어진다 이거.
아이, 나도 얼려올 걸.
응?
얼려올 걸, 물을.
<laughs>
여기가 전망이 제일 좋은데.
여기 저기 가는 거야. 당신이 말하던데. 네 번째 코스.
아이고, 아이고. 또 이거 카메라를 포즈 정지를 시정시키는데 또 됐구나.
미끄러워, 미끄러워, 미끄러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냥 가자. 끄고. 여긴 길이 험해서 일단 끄고 가. 여기 뒤에
이제 봉은사 내려갑니다.
여기서 꺼요. 여기는
이제 봉은사 내려가는 길로 내려갑니다.
그거 하면서
이거 봉은사 내려가는 길입니다.
텔레비 믿고 다큐나 이런 거 찍는 사람들은 카메라 메고도 저기 끝까지 산까지 쫓아 올라가고 대단한 사람들이나 하지. 당신 같은 더군다나 자가
그거 다 이게 이 계단을 다 내려가야 됩니다. 근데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네. 봉은사 뒷길 모습입니다. 이건 올라가는 길. 자, 이제 또 이제 평평한 길 내려왔습니다. 앉아있게. 어이구.
편편하지, 전혀 편편하지 않고 여기 냇가입니다. 여기 물이 없어서 그렇지. 절벽입니다.
요 내려가면은 딱 봉은사 그 절에 기와가 나타나는 게 그 광경이 너무 나는 멋집니다. 아주 감동적이에요. 이렇게 내려갈 때. 손가락 치우세요. 아, 저기 이제 기와가 보이기 시작하네. 만월전,
조심히 여기 가면
극락전. 잠깐 좀 찍자. 아이고, 오래간만에 절 냄새 맡으니까 참 좋네. 극락전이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 모셔놨네. 아, 또 이쁘다, 참.
하늘앞에 손이
이 극락전이 보니까 박 대통령하고 육영수 여사 저 모신 그런 법당이네요. 아, 정말 이쁘네. 이 봉은사가 참 이뻐. 좋아하는 연님. <laughs> 아유, 저는 이 연꽃을 참 좋아합니다. 아유, 이거는 명부전이고, 아이고, 이 절 모양이 참 이뻐요. 참, 이 가람 배치가 참 아름답게 잘 돼 있어요. 관음보살님 조성을 해놨구나.
답답하네, 저 집.
봉은사는 이렇게 연꽃이, 곳곳이 연꽃이라. 삼천불전.
뛰어가고 화장실도 가고.
연꽃밭 좀 찍고 갈게요. 대웅전. 아, 여기가 대웅전이었구나. 근데 연꽃이 많이 말랐네. 아, 여기 봉은사 연꽃은 참. 근데 연꽃이 많이 말랐습니다.
모른다고 그래. 그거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 옹자떡. 옹자떡이라고 그래. 그래야. 아버지 건강하시지? 어? 어머니는?
다 끝나셔 이제?
끝났어요.
네. 가요. 가셔.
요즘은 안 그러시지?
아, 다시.
왔는데 못 갔어요. 예. 뭐 한잔해요.
아, 예전에 봉은사 연꽃밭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 절 입구입니다. 절 입구고, 여기가 사하초 봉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절을 중심으로 종로가 있고, 아, 여기 연못이. 아이고야, 잉어가 놀고 있네.
물고기다. 와, 이거 봐. 물고기, 물고기. 빨간 물고기가 많네. 아,
법당이 있구나. 저기 대웅전.
저 고양이가 뭘 노리는지 모르겠네. 꼼짝도 안 하고 있습니다. 혼자 사하천 참 재밌어.
그리고 연역 찍지 그랬어.
어?
봉원사 연역.
그런 건 필요 없고.
신랑이 무슨 아닌데.
여기 우물도 있다. <laughs> 뭐, 저기,
무섭다. 우물은 좀.
슈퍼 있네. 이게 전형적인 사하천 모습이라, 이 여기는 들이 살던 다 이런 집이죠. 아니, 뭐, 대초성을 대초성이라 부르는데, <laughs> 뭐가 문제가 있어.
나는 그거 찬성이야. 결혼하는 거. 목사님들도 결혼하잖아요.
여기 슈퍼, 이게 옛날 옛날 사하천 마을의 슈퍼. 아, 이거 좋다. 이 완전 시골 풍토가 나서, 여기는, 여기 이제 이게 술 한잔 먹는데, 아유, 참 안 가져왔으면 한 잔 먹었다는데. <laughs> 아, 이거 완전히 시골 냄새가 물씬 풍깁니다.
이거 하나 사 먹어요. 시원한 거.
봉원사를 내려와서 다시 이제 또 다른 길로 저 안산 자락길로 내려 올라갈 겁니다. 지금 여기요. 버스 정류장 주차장 있고. 근데 그 차단기도, 공터가
너무 처음이다.
이거 이제 올라갑니다. 다시 머나먼 길 올라갑니다.
여기는 편하게 올라오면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이 화장실은 더 깨끗해.
아이고, 벌써 이렇게 어둠이 지고 있습니다. 역시 산은 일찍 해가 지네. 그래도 이렇게 배드민턴 치시는 분들이 계시네. 5시 한 15분 됐습니다. 동호회 모양입니다. 이제 다 올라왔어요. 이제 내려가면 됩니다. 예.